네, 안녕하세요. 대현입니다. 네, 지금은 이제 오늘은 낚시를 갈 건데요. 지금 낚시를 가기 전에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잠깐 영상을 틀었습니다. 먼저 낚시를 가기 전에 준비물이 있는데요. 먼저 낚싯대가 필요하겠죠? 낚싯대가 필요하고, 제가 지금 좀 말을 빨리 하는 이유는 한 5분 뒤에 제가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낚싯대가 있고, 아, 맞다. 이거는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제 배낭이에요. 제가 이제 고3 때 수능 끝나고 이모께서 용돈을 한 50만 원인가 주셨던 것 같은데, 그걸로 제가 산 배낭입니다. 근데 이거를 산지 한 10년이 돼가는데 되게 정말 뭐 아무 끄떡 없이 잘 쓰고 있고요. 이건 한 20년, 30년 뒤까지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제 배낭을 챙겨간 이유는 여러 가지 아이템이 있을 거예요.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먼저 저희가 낚싯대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게 릴이 있죠. 어제 저희가 그 낚싯대와 릴을 장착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렸어요. 오늘 어떻게 저희가 쓰는지도 볼 수 있을 거예요. 릴이 있고, 그 다음에 저희가 낚싯대와 릴만 있으면 좀 서운하지 않냐고 생각할 수 있어요. 왜냐? 우리가 가면은 이제 낚시만 하는 게 아니니까요. 우리는 이제 맛있는 라면도 끓여 먹어야 되죠. 그래서 라면 끓이기 위해서 이 가스, 그리고 가스랑 버너, 그 다음에 코펠을 좀 부피가 큰데 제가 또 굳이 꺼내 보일게요. 아, 이건 옛날에 제가 설악산을 갔을 때 샀던 그 바이오 캔디인데요. 이거를 지금 안 먹고 있었는데 오늘 먹을 날이 됐네요, 이제. 그리고 이건 선글라스예요. 선글라스 제가 잘 쓰진 않지만 혹시나 몰라 챙겨갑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코펠인데 좀 부피가 크죠? 부피가 큰데 이제 이거 냄비를 다 챙겨야 되나? 고민, 나는 혹시 모르니까 다 챙겨갈게요. 냄비가 여기 한 4개인가 들어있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챙겨갈 게 사실은 또 배낭이 떨어지네요. 맞다, 배낭이 떨어지면서 이런 게 나왔어요. 자유시간이랑 가나 초콜릿바 이게 나왔는데, 이게 또 제가 2월달에 설악산을 가면서 이제 산에서 배고플 때 먹으려고 산 것들이거든요. 근데 이거 좀 남은 건데 이건 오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왜 이렇게 좀 이런 게 남아 있느냐 좀 의아해 하실 분들이 있어요. 쓸데없이 많은 것들을 사가서 먹지도 않고 내려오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저희 이모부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이런 공산품들은 사놓으면 언젠가는 먹기 때문에 이렇게 살 때 아끼지 말고 좀 많이 사도 괜찮다고 하셨어요. 저도 이제 좀 그 의견에 동감하는 그런 편인데, 그래서 우리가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는 뭐 좀 여유 있게 사놓으면은 언젠가는 쓰기 때문에 그런 거에 좀 뭐랄까 돈을 너무 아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건 오늘 먹을 거예요. 네, 그리고 다시 이제 <laughs> 제가 꺼냈던 것을 배낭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제가 가스랑 버너가 있지만은 어차피 기숙사에서 쓰진 않기 때문에 혹시나 뭐 보시는 분들이 신고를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고요. 네, 그 다음에 오늘 모자도 챙겨갑니다. 제가 평소에 모자를 잘 쓰지 않아요. 왜냐면은 답답하기 때문에, 그냥 또 떨어졌는데 <laughs> 답답하기 때문인데, 이제 그래서 오늘 햇빛을 좀 가리기 위해서 모자를 써보려고 하고요. 지금 제 모자 쓴 모습을 평소에는 아마 볼 수 없을 건데 잘 어울리나요? 이렇게 보면은. 네, 그래서 모자도 이제 챙겨갑니다. 그리고 사실은 낚시를 하면서 이제 저희가 좀 여유 있게 뭐 예를 들어서 낚싯대를 거느리고 우리가 뭐 책 같은 거를 읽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책을 챙겨갈까 또 생각을 해봤는데, 오늘은 좀 첫날이고 낚시를 제가 이제 너무 오랜만에 하기 때문에 낚시를 익히는 것만으로도 좀 시간이 벅찰 것 같아서 일단은 이런 좀 여유는 다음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하고 싶은 게 사실 좀 이제 한적할 때 주말이나 가서 낚싯대도 이렇게 거닐어 놓고 낚시도 하면서 그리고 남는 시간에 뭐 책도 보고 뭐 밥도 먹고 이런 걸 좀 생각했는데요. 오늘의 이 여유는 부리지 않겠습니다. 이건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건 해리포터 혼혈왕자인데요. 6권이죠. 제가 근데 해리포터를 5권까지밖에 안 읽어서 매번 해리포터 얘기가 나올 때마다 좀 스포를 당할 때가 있어요. 뭐 덤블도어가 죽었다느니 뭐 어쨌다느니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빨리 이거를 읽어야 되는데 아직도 읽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이제 몇 분이지? 14분이니까요. 제가 15분에 만나기로 했거든요. 그래갖고 지금 방송을 끄고 얼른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